교환하세요? 굥하늬입니다. 오늘 소개해볼 게임은 Handstand Hank, 번역하면 물구나무 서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자세로 <laughs> 등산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젖꼭지 노딱 아니냐? 편집자님 가려주세요. 스타트! 쉬운 모드가 있고 어려운 모드가 있네. 당연히 이런 게임은 리스폰 체크포인트 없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나 쉬운 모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거야? 오늘 또 심상치 않구만. 점프가 스페이스바. 물 때리네 게임 또. 왜 빵빵거리셔? 자, 가보자고. 아, 점프가 이게 내가 압력하는 거에 따라서 높게 뛰거나 낮게 뛸 수가 있네. 이거 젖꼭지 이거 노딱 진짜 붙는 거 아니야? 어떻게 좀 해줘. 높게 뛰어주고 여기서 높게, 그리고 여기 짧게. 짧게 아니고 중간. 그리고 여기 침착해. 여기서부터 이거 살짝. 그렇지 그렇지. 뭐야 이거 국기 있네? 이탈리안 국기인가? 아니면 아라비아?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짧게 가서 이제 여기 올라가면 아, 코리아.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쉬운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 불 뭐지? 아, 리스폰인가? 알케 한번 눌러봐야겠다. 리스폰이네요. 좋습니다. 가보자고. 이런 게임 내가 한두 번 해봐도 진짜 웃자 잘못되는데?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친구들이랑 물구나무 서기를 많이 했어. 근데 지금 못해. 어쩔 수 없어. 이 세월이 야속한 걸 어떻게. 근데 이거 <laughs> 캐릭터 개웃기긴 하다 이거 진짜. 이거 한 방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굳이 이렇게 가야 돼? 한 방에 가보자고. 응, 못 가. 응, 날먹하지 마. 아, 이 게임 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살짝 어렵긴 하네. 아, 여기서? 그냥, 그냥 갈 수 있나? 툭. 좋아요. 오, 깨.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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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씨, 못 봤어. 오! 아, 방방 같은 게 있냐? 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난 이렇게 가버려. 이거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웃자. 오, 게임 디테일 보소. 방방 타주고 여기도 방방 타주면서 쉽게 올라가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아, 일단은 왼쪽으로 가야 돼. 저기 그냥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아니야. 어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 선 넘지 마. 이런 거 왜 만들었어, 개발자. 여기 사이로 쑥? 아니야. 사이 안 돼? 오, 가서 점프로 피해지나? 피해져. 이거 그러면은 이거 되게 쉬운 거 아니야, 게임? 이렇게 오는 거 그냥 점프. 응, 아니야. 난 쫄지 마. 그냥 기다리지 마. 바로 봐. 응, 아니야. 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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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도 돼. 어, 뭐 재밌는데? 화낼 상황이 막 그런 게 안 나오는데? 이런 거 그냥 점프로 피해주고, 한 번 더 점프로 피해주고, 이것도 다시 한 번 더. 아, 쉽다, 쉬운데? 뭐야 이거? 최근에도 이런 비슷한 게임을 했어. 그래서 잘하는 걸 수도 있어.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 코인 같은 건 뭐야?
가, 다 되냐? 안 돼. 진짜 항아리 아저씨 캐릭터 아니냐? 항아리 아저씨 진짜 고생 많이 한다. 항아리에서 이제는 물구나무 서기까지 다 해버리시네요. 열심히 하시잖아. 오케이. 여기 살짝 중간 정도. 여기 크게. 오, 큰일 날 뻔했어. 여기도 크게. 괜찮아요. 여기도 살짝 중간 정도. 오늘 심상치 않다 이거. 아니 오늘 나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 아, 두렵다 내 자신이. 슬슬 풀리는 게 아닌데? 그럴 줄 알았어? 어, 리스폰 하면 그만이야. 쉬운 모드 잘 만들었다 이거 개발자. 자, 가서 조금만 살짝 점프 띄워주고 여기 길게. 그렇지. 반방 타주고. 아, 이거 맞아요? 아니에요. 길게 점프 뛰어서 이렇게 올라가주고, 길게 점프를 뛰어서 이렇게 올라가주고. Wow. Very very 갖다 머치하네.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여기로 가는 거야? 판정이 근데 생각보다 엄청 후해. 할만해. 그래서 뭐야 이거? 오! 오, 떨어진 줄 알았어. 오! 어, 리스폰 벌써 여기야. 아, 빙글빙글 돌아가. 이거 뭐야 이거. 맞춰서 지금. 어, 이건 빨리 돌아가. 이거 기다리면 돼요 여러분들. 어쩔 필요 없어요. 자, 통. 아니, 나, 나 이거 재능 있어 이 게임. 아, 잠깐만 타임 기다려 이러고. <laughs> 아, 이거 기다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여기서 지금이니 그냥 걸어가서, 자, 여기서 기다려. 이게 가운데로 가면 안 돼요. 이, 이, 여기로 가야 돼. 그렇지, 이거야. 바로 가는 거야. 자, 가운데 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운데서 점프를 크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아니야, 여기 왜 쏙 들어가? 음, 다시 가면 그만이야. 여러분들 화내지 마세요. 나는 진짜 게임을 하면서 화내는 사람들이 가장 이해가 안 가. 왜 화내는 거지? 가운데서? 지금이야. 지금이 아니야. 아, 진짜 뭐야 여기. 화내는 사람들이 가장 이해가 안 가. 아, 이거 타이밍 맞게 가야 돼. 지금이야. 그렇지. 이것도 타이밍 맞게 가야 돼. 그렇지. 아, 왜 리스폰이. 아, 체크포인트 없어. 아, 체크포인트 저기야. 다 왔어. 그렇지. 체크포인트 찍어. 이건 뭐야? 줄넘기인가? 어, 줄넘기? 어, 줄넘기 맞네. 게임 되게 잘 만들긴 했는데, 잘 만들긴 했는데, 오케이. 잘 만들었어. 자, 이렇게 밟아주고. 이 코인은 뭐야, 근데? 이게 뭐 업적 같은 건가? 대머리가 잘 걸어 다니네요. 이러네. 어! 아, 말 걸어서 떨어졌어. 아, 오, 남타끄지 나왔다. 어, 아, 여기가 문제라고, 여기가. 지금인가요? 아, 지금이 아니, 지금인가요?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쉽지 않네. 예. 똑같은 곳에서 죽는 것도 능력인데, 예? 뭐 하세요? 지금이고, 지금이고, 아, 넘어가. 어, 분수 뭐야, 여기. 올라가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새로운 스테이지가 있네. 이게 뭐야? 여기 올라가야 돼? What is that? 아, 어, 이런 식으로 날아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So easy, easy 하네요. 지금이니? <laughs> 가는 거 개웃기네. 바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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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케이. 이런 걸 구사일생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야? 아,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거 왜 벽이 있어? 중간 정도? 그렇띵. 이건 뭐야? 이쪽으로 갔을 때 세 발 쏘고 멈춘다. 지금이잖아. 탕탕 할 때. 지금이야. 탕탕 이때야. 어, 체크포인트가 코앞이야. 이거야. 나이스. 어, 엘리베이터 같은 건가? 어, 헛수작 부리지 마라. 지금이잖아. 금방 깨겠는데? 어, 아니야. 아, 제발. 지금이야. 그치? 이거 뭐야? 어, 오죠. 어, 간단하게 피해버려. 에, 점프 뛰어주고 이거 바로 도망가. 아, checkpoint! Yes! 이 게임 체크포인트 없으면 어떡할 뻔했냐? 도대체 이게 무슨 맵이야? 이게 뼈다귀 있고 뭐 대포 쏘고 그냥 벽 움직이고 그냥 이게 무슨 맵일까? 응, 망했어. 응, 안 해. 뭘 안 해. 하긴 해야지. 뭐 없지 위에. 이거 이 새끼들 함정을 존나 파놔가지고 이거. 그렇지. 그렇지. 아, 체크포인트 어딨어? 없어. 체크포인트가. 어, 뭐야, 왜 바뀌어? 어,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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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계속 바뀌어? 어? 에? 아. 아. 야, 게임 잘 만들었는데? 뭘 잘 만들어? 응, 망했어. 야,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신박하다, 이거. 여긴가? 아, 다시 가야 돼. 저기까지 언제 가? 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지나가고 일곱. 그렇지. 체크포인트 이제 줘. 체크포인트 이제 달라고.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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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체크포인트 주세요. 아, 나 진짜 이 체크포인트 없으면 큰일 나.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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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거예요? 대포 쏘고 살짝 앞으로 가고. 이거 가운데 안 맞죠? 어, 분수대 이제 다른 맵으로 가나봐. 일단 뭐 이걸 피해야지 가지. 어, 피했어? 어, 대포 날라오지? 점프 피해서. 오케이, 분수. 오, 어, 뭐야 이거. 아, 일단 체크포인트 찍어. 어, 왜 미끄러져? 끝난 게 아니야? 신게임 아니야 이거?